한 해에 십육만 명이나 개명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개명 하나로 인생이 달라졌다는 사람도 있고 개명으로 돈도 벌고 결혼도 했다는 사람까지 나오고 있으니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가 느끼게 합니다. 동일한 논리로 상품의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도 그 상품의 생존줄을 쥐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본죽은 불락죽 하나로 이천십육 수능날 이만 그릇을 판매하는 대박을 냈습니다. 여기서 불락은 불고기 낙지죽이었는데 이날을 위해 아니 불에 떨어질 낙을 써서 시험에 떨어지지 않는 죽이란 이름으로 작명을 바꾸니 불락에 팔려나갔습니다. 죽 한 그릇 먹는다고 시험에 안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건 이십일 세기 지성인으로서 그 누구도 이성적으로 믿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막상 이렇게 매출 기여도에 공헌하는 걸 보면 작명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일깨워줍니다. 미국 차량 번호판은 일반적으로 알파벳 세 자리, 숫자 네 자리이긴 하지만 한국과 달리 이 조합이 비교적 자유롭고 돈만 주면 원하는 알파벳과 숫자의 조합을 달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새기고 다닌다거나 특정 문구를 조합해 달고 다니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엠지알 팔, 즉 I am great, 난 끝내준다는 식으로 의미를 전달하는데요. 이 번호판이 뭐라고 번호판에 큰 돈을 쏟아붓는 이들이 심심찮습니다. 아랍에미리트의 아리프 알자루니라는 사업가는 숫자 일로만 되어 있는 번호판을 받기 위해 오십칠억을 썼고 아부다비 사업가 사이드 알쿠리라는 사업가는 역시 일이라는 번호판을 사기 위해 백육십억 원을 지불했습니다. 이유는 언제나 넘버원이 되고 싶어서였다고 합니다. 자동차 번호판조차 자신을 대변하는 간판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상품 이름이야말로 그 상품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간판이기에 상품의 작명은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과 쿠바가 국교 정상화 선언을 하자마자 쿠바라는 펀드 상품이 배로 널을 띄웠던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펀드는 쿠바랑 전혀 상관도 없는 미국 주식 투자 상품이었습니다. 이런 예도 있습니다. 중국 대학 졸업반 학생들이 자기네 학교에서 졸업사진을 안 찍고 비행기 타고 한국 이화여대까지 와서 졸업사진을 찍는 게 요즘 유행인데요.
이유는 이화가 중국어로 돈을 벌게 한다는 뜻인 리파오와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름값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 상품 이름에 상품 목숨이 달려있는 시대입니다. 상품 이름은 상품의 특색부터 가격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렁탕은 칠천 원이고 특설렁탕은 구천 원입니다. 여기서 이름만 살짝 바꾸면 고기량을 늘리지 않고도 가격은 거의 두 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자를 떼고 고기 듬뿍을 붙이면 됩니다. 여러분의 상품명은 어떤가요? 여러분의 상품을 고객에게 쉽고 빠르게 인지시킬 수 있나요?
상호명에 따라 가게에 손님이 줄을 설 수도 있고 손님의 발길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상호명이나 상품명에 따라 고객의 선택은 크게 달라지는데요. 여러분의 상품명은 무엇인가요? 쉽고 빠르게 나의 상품을 고객에게 인지시킬 수 있나요? 이번 시간에는 작명의 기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마치시면 상품 네이밍의 필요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 쉽고 빠르게 나의 상품을 고객에게 인지시킬 수 있는 상품 네이밍의 법칙과 기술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요 세일즈 화법을 확인한 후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장문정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여의도에 살았는데요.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대에 여의도 아파트들의 이름은 이랬습니다. 보시죠. 공작 아파트, 모카 아파트, 초원 아파트, 삼익 아파트, 서울 아파트, 시범 아파트. 왜 시범인 줄 아십니까? 시범적으로 지었다고 해서 시범 아파트. <laughs> 어떻습니까? 한마디로. 아, 촌스럽게 그지가 없죠. 자, 요즘 어떨까요? 요즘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의 아파트 이름은 이렇습니다. 보시죠. 자, 지금 딱 보시면 지금 오른쪽만 보면은 아, 건설사 이름만 놓고 봐서 어느 건설사가 좋은 콘크리트를 쓰는가, 좋은 아파트인가 알 길이 없지만 왼쪽에 이 작명, 즉 이름만 딱 보면 아, 어떤 아파트, 금방 그림이 그려지죠. 네, 그만큼 작명의 힘은 강합니다. 아파트에 굳이 고급 내장재를 쓰지 않아도 이름만 살짝 바꾸면 아파트를 훨씬 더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이 아파트는 크고 넓고 웅장하다는 프랑스어 그랑을 붙여서 그랑자이라고 하고요. 아, 또 이 편한 세상은 아크로 리버브, 아크로 리버하임 이런 식으로 훨씬 더 고급스럽게 바꿨습니다. 또 래미안도요. 아, 빛나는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래미안 리오센트, 또 래미안 루체하임 이렇게 이름을 붙였죠. 이런 품격 있는 이름의 아파트 앞에서는 오히려 기존의 자이나 이 편한 세상이 그냥, 그냥 그런 평범한 아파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고급스러운 이름이 집값도 올린다는 거죠. 고로 작명은 돈입니다.
아, 한국영화진흥위원회에 따르면 한 해에 천 편이 넘는 영화가 개봉이 된다고 합니다. 아, 지난 일 년 동안 개봉했던 영화를 한번 모두 적어보시라 티켓몬스터 직원들한테 제가 요청을 했는데 이십 편 이상 적는 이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해 전체 개봉한 영화 중에 이 퍼센트도 꼽기 힘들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화사들은 홍보에 열을 올립니다. 그 홍보의 중심에는 영화 제목이 정말 비중 크게 차지하고 있죠. 아, 친한 영화 감독이 있는데 말하기를 영화 운명을 좌우하는 거는 제목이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영화 제작자들은 영화 공식을 영화 제목 이꼴 관객몰이로 인식하고 영화 제목에 아주 목숨을 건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 영화관 개봉 직전까지도 고심하면서 바꾼다고 하죠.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여기 보시면 아, 이 왼쪽은 영화 원제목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영화의 최종 제목입니다. 원래 영화 제목이 이렇게 판문점이었는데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로 바뀌었고, 날 보러 와요. 이 무슨 영화, 뭐, 뭡니까? 뭐, 이거 멜로입니까? 예, 살인의 추억으로 바뀌었고, 밤의 열기 속으로. 이 뭐야? 추격자로 바뀌었습니다. 만약에 사랑과 영혼이요, 한국에서 유령으로 이 개봉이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또는 예, 옆집 소녀, 느낌 하나도 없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영화 제목이 오른쪽으로 바뀌어서 오히려 영화 제목들이 원제목을 바뀌어서 오히려 잘 된 경우들입니다. 그 구스범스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었어요. 몇 년 전에. 원제목으로 닭살. 어떻습니까? <laughs> 느낌 안 오죠? 아, 이렇게 작명이라는 것은 상품의 속성까지도 좌지우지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시대입니다. 아, 일례로 들어보죠. 어, 이 가방 브랜드 튜미라고 있습니다. 이 가방 브랜드 튜미의 소재는 알파브라보라는 소재를 씁니다. 근데 소재가 알파브라보입니다. 이 고객 아무도 모르죠. 그게 무슨 말이야? 어려운 용어고. 근데 이름을 이렇게 바꿨어요. 방탄나일론이라고. 어떻습니까? 방탄나일론. 자, 여러분, 만약 여기다 총 쏘면 어떻게 될까요? 총 쏘면 뚫리죠, 당연히. 하지만 방탄이라는 이 강한 느낌 자체에서 이 가방은 방수도 되고 스크래치도 강하고 내구성 튼튼하고 또 외부 자극으로부터 내 노트북 잘 보호해줄 것 같은 그런 인상을 받습니다. 이처럼 작명이 중요한 시대가 됐다는 겁니다. 아, 이름의 이 어감 차이로 동서양의 이 호감도가 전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아, 요즘은 이제 서양에서도 아주 간식거리로 인기가 치솟는 김이 있어요. 이 한국 밥상에서는 김치만큼 아주 즐겨 먹는 거지만 이 서구에서는 사실 김을 잘 안 먹었습니다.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름부터가 벌써 한몫했습니다. 이름이요, 바다의 잡초, seaweed입니다. 어때요? 생각만 해도 별로 뜯어먹고 싶지 않죠? 자, 이처럼 이름만으로 느낌이 굉장히 달라지는데 이걸 상품에 어떻게 대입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봅니다. 건강식품 홍삼이 일 년 중에 가장 안 팔리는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름입니다. 왜냐하면 이 홍삼은 열을 내잖아요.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홍삼 회사가 여름에 판매를 중단할 수도 없고, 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이름으로 느낌을 확 바꾼 경우가 있습니다. 정관장의 홍삼 쿨입니다. 여름에도요, 그 찬물에도 아주 쉽게 잘 타가지고 쉽게 마실 수 있다 해서 홍삼 쿨 어떻습니까? 느낌이 벌써 홍삼, 열나는 식품, 이런 기본 속성을 작명만으로도 먹으면 시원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싹 바꿔버리죠. 아, 그럼요. 자, 당신에게 질문 하나 드리죠. 아, 수입산 소고기인데, 자, 미국산이 있고요, 호주산이 있어요. 가격은 똑같아요. 자, 어느 쪽 고르시겠습니까? 아, 호주산. 예, 당연히 호주산을 고르셨습니다. 자, 정육 코너에 가보면 미국 소는 미국 소예요. 근데 호주 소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호주 청정우라고 되어 있죠. 아니, 그 호주 소는 뭐 똥 안 쌉니까? 아니면 뭐 뜯어먹는 그 풀이 유기농입니까? 샤워를 하루에 두 번 시킵니까? 저는 호주에서도 풀 뜯어먹는 소 봤고 미국에서도 풀 뜯어먹는 소 봤는데 똑같아요. 근데 호주 소는 청정우 하면 벌써 깨끗한 물, 맑은 하늘, 드넓은 초원에서 자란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지금까지 이름 하나가 제품의 기본 속성을 바꾸거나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만드는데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강의를 듣고 계신 여러분, 여러분의 상품의 이름은 어떠십니까? 자, 그 다음 그러면 도대체 성공을 부르는 네이밍의 법칙은 무엇인가? 자, 지금부터 눈 동그랗게 뜨시고 저와 함께 학습해 보시죠. 우선 첫 번째, 상품 이름은 제품의 속성 자체를 잘 반영해야 됩니다. 제품의 속성! 네, 이걸 자, 각 제품은요, 추구하거나 어필하고자 하는 그 최종 목표가 있어요. 이미용이나 건강식품이라면 가장 어필하고 싶은 주요 효능이나 효과일 수 있고, 가전이라면 기술적 기능일 수 있죠. 무형상품이라면 서비스, 가치 이런 걸 어필하고 싶을 겁니다. 예를 들어 크린토피아는 한여름에 한겨울 옷을 세탁하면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해줍니다. 이걸 청개구리 세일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어, 어때요? 하는 일을 그대로 속성을 반영을 했죠. 해외 돈 송금하려면 은행 수수료가 엄청나죠. 하지만 요즘 그 뜨는 그 해외 송금 수수료 핀테크 업체가 있습니다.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트랜스퍼와이즈입니다. 오, 말 그대로 트랜스퍼와이즈, 현명하게 송금하자. 이 회사가 하는 일은요, 해외로 돈을 송금할 때 은행 통하지 않고 자신들을 이용하면 훨씬 싸다는 건데, 이 간단한 사명으로 순식간에 전 세계 육십 개국의 백만 명 이상의 고객을 확보했습니다. 회사가 하는 일과 그 이름이 일치하니까 속성을 잘 반영한 모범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죠. 아, 소파와 안락의자를 만드는 노르웨이 브랜드 스트레스리스가 있죠. 이름 자체가 어때요? 스트레스리스. 예. 어이구, 스트레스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여기 누우면 아주 편안해지고. 예. 어때요? 이 회사가 추구하는 제품은 딱딱한 사무용 가구가 아니죠. 편안하고 느긋함이라는 그 속성 자체가 브랜드 이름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라는 이름을 아십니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예, 화장실 양변기에 이게 쓰여 있잖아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보셨을 겁니다. 저도 처음에 이 양변기를 이렇게 보면서, 볼일을 보면서 이렇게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아, 이게 미국 표준이구나. 저도 이게 미국 표준 규격인 줄 알았어요. 근데 회사 이름 자체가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입니다. <laughs> 왠지 이 회사 변기는 엄격한 규격에 잘 맞춰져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원래 상품명보다 마케팅명으로 성공한 상품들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모 회사의 여름 바지 지 파이브라는 바지인데, 아, 무게가 한 백삼십 그램도 안 되고 얇기도 뭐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굉장히 영 점 영 뭐 하여튼 엄청 얇습니다. 얇고 가볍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수치 제시하지 않죠. 지 파이브입니다 하지 않고 요거 스타킹보다 얇은 얼음 바지, 이걸 아주 대박을 쳤어요. 뭐 땡땡 회사의 모공 수축팩 모릅니다만 딱 팩했다가 뗐더니 어머 완전 반전이야. 이래서 반전 마스크로 대박을 냈죠. 또 접이식 휴대용 의자 레세떼 잘 모릅니다. 무중력 의자 어 알죠. 벌써 느낌이 딱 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 상품명보다 마케팅 이름만 잘 줘도 바로 매출이 올라간다는 점에서 상품 작명은 아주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인터넷 쇼핑몰은요, 배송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아, 인터넷 쇼핑몰들은 전부 자사의 배송 서비스를 이름을 바꿨어요. 이런 식으로 줬어요. 자, 로켓 배송. 예. 저 진짜 뭐 로켓 배송, 어떤 회사는 또 총알 배송. 예, 총알 배송이 나왔더니 이 회사는 로켓 배송. 전날 자정까지 주문하면 다음날 배송한다고 그래서 로켓 배송이라고 지었습니다. C사는요, 신데렐라 빠른 배송. 이게 뭔 얘기냐면 그 오전 아홉 시에 주문하면 밤 열두 시 이전에 갖다 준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시면 밤 열두 시에 초인종 누르는 택배기사님 계십니까? 없죠. 저녁이면 끝나잖아요. 그런데 신데렐라 배송이라고 해서 밤 열두 시 느낌을 그렇게 주는 거죠. 일일공 분 배송. 이렇게 가리면 아, 이거 십일 번가 보다. 딱 느낌이 오죠. 네. 또 슈퍼 배송. 새벽 다섯 시에 주문하면 완전 그냥 슈퍼맨처럼 바로 배송을 한다. 자, 이런 식으로 social commerce, commerce도요. 배송 가지고도 이렇게 작명을 다 짓고 있습니다. 작명이 요새 관건이라는 거죠. 아예 다른 예를 들어봅시다. 울산과학기술원에서 그 변기를 개발했어요. 화장실을 개발했는데 거의 특이해요. 예, 볼일을 보잖아요. 그럼 대변이 분해가 돼가지고 이 난방 연료하고 이 바이오 디젤로 변환이 돼서 아예 그냥 뭐 없어져 버리는 거죠. 보통 우리가 이제 볼일을 보면 그게 어딘가에 정화조에 이렇게 쌓여야 되는데 얘는 그냥 뿅 없어지는 겁니다. 자, 이 획기적인 상품이죠. 근데 기술력이 중요합니까? 아니요. 마케팅 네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름을 어떻게 <laughs> 지었냐면 배설한 대변이 완전히 사라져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다고, 그래서 윤동주 화장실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 굉장히 잘 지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사례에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연구원들이 제품 개발에만 몰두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름을 고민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상품 작명은 너무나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두 번째, 상품 작명은 바로바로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 딱 떠올릴 수 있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특정 상황과 필요시에 그 상품의 이름을 신속하고 빠르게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거, 이런 걸 기억의 회상 가능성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편의점에 숙취 해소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숙취가 해소되는 거예요. 견뎌봐. <laughs> 이름 잘 지었죠. 아, 한 스포츠 업계 코롱 인더스트리에서 코롱 스포츠가 있죠. 코롱 스포츠의 신발끈은 세계에서 가장 강하고 질긴 신발끈으로 아, 현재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헤라클레스 신발끈입니다. 오, 막 어른이 매달려도 뭐 안 끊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기억하기가 굉장히 쉽죠. 수협중앙회에서 만든 조미료 이름이 있어요. 요리를 구해줘입니다. 아홉 가지 자연 해산물을 만들었다 해서 구해조. 역시 떠올리기 쉽게 만든 이름입니다. 자, 또 시대 유행어, 이슈에 발빠르게 대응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새 아재라는 말이 인기죠? 예전엔 없던 말이었습니다. 갑자기 유행이 되니까 롯데리아에서 에이제트버거 해서 아이, 아재버거, 에이지버거, 아재버거라는 신제품을 만들어서 한 달 만에 백만 개 팔았습니다. 성공했다는 얘기죠. 국내 최초 부동산 앱이 있어요. 직방. 주 고객층이 이십 대, 삼십 대 직장인과 학생이 타겟인데 바로바로 직방으로 방을 구해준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쓰는 은어를 브랜드 네이밍으로 바로 쓴 사례입니다. 기억하기 쉽죠? 거기에다가 또 만약 허위 매물로 인해서 이용자가 불편을 겪으면 보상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헛걸음 보상제. 쉽고 친근하면서도 바로 이해되기 쉬운 작명. 더구나 이 요즘의 어떤 유행어 이런 걸 써서 시대 트렌드에 맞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상품 이름에는 감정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자, 상품 이름에 감정을 담을 수 있을까요? 어유, 그럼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느낌을 극대화시키면 됩니다. 이게 요즘의 그 트렌드예요. 상품 이름에 느낌을 극대화시켜서 감정을 담는 작업. 자, 일례로 장어집 간판에 그냥 장어보다 벌떡장어 이러면 훨씬 느낌이 살죠. 네. 마트 청각 코너에 그냥 신선 과일 이거보다 싱싱 과일 써놓으면 네, 느낌이 극대화됩니다. 아, 이미용 시장도 과거에는 그저 순한 이름의 상품 이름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점점 느낌을 극대화시키고 있죠. 수분크림보다 수분 장벽크림 느낌이 극대화되죠. 비타민 세럼도 예전엔 뭐 비타민 씨 세럼, 뭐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요즘은 비타민이 하도 많이 들어가가지고 얼굴에 바르면 막 얼굴이 얼얼하고 막 그냥 아프다고 그래서 욕세럼, 통증 세럼 뭐 이런 식으로 느낌을 극대화시킵니다. 호랑이 앰플, 링거팩, 몬스터팩, 악마크림, 마녀 공장. 이거 옛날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이름이죠. 요즘 이런 게 유행이라는 거죠. 미용 주사를 볼까요? 그 피부과에서 미용 주사 맞죠? 이렇게 누워있으면 피부가 하얗고 뽀얘지는 미용 주사. 근데 이 미용 주사가 이름이 없어요. 이게 보시면 링거에 일 년 번호로만 써 있거든요. 근데 피부과에서는 일 년 번호로 광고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광고합니까? 백옥주사, 아기주사, 태반주사, 마늘주사, 감초주사, 신데렐라주사, 연어주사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이죠. 어, 파나소닉 코리아의 구강세정기 이름은 제트워셔입니다. 제트워셔. 일 분에 칙 하면 막 천사백 번 강력한 물을 분사해서 치아 사이사이 음식물 치석을 아주 깨끗하게 이름을 싹 없애줍니다. 이런 거죠. 자, 어떻습니까? 몇 가지 요즘 상품 작명의 원칙을 보셨습니다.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죠? 느낌도 극대화시키고 제품의 속성도 반영해야 되고 좋은 상품 이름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낱말 하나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한 항문외과 원장이 요즘 병원 운영을 높여보려고 홍보 담당 직원을 뽑아서 블로그, 에스엔에스 등을 하고 있는데 신통치 않다고 하소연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을 조사해보니 한국인 수술 일 위가 다름 아닌 치질로 밝혀졌는데요. 연간 거의 삼십만 건으로 제왕절개보다도 더 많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병원을 섭외하려 할 때 어떤 키워드를 가장 많이 검색할까요? 빅데이터를 통해 알아본 결과 의외의 검색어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똥꼬에서 피가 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항문외과의 원장은 이 단어에 해시태그를 달게 했습니다. 과연 소비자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병원 블로그와 에스엔에스의 조회수가 순식간에 확 늘었고 문의도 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똥꼬에서 피가를 입력하면 이 병원 블로그가 여기저기서 먼저 뜨고 있습니다. 낱말의 힘도 대단한데 문구 또한 다르지 않겠죠? 한 떡집이 있습니다. 이 떡집에서 새로운 떡을 개발하였는데 이름을 오늘 만든 단호박 설기라고 붙였습니다. 손님들에게 별 반응이 없자 문구를 지금 갓 나온 따끈따끈 단호박 시루떡 크앗으로 바꿔보았습니다. 이름을 바꾸고 나니 확실히 더 많은 손님들이 떡을 찾았습니다. 결국 이런 한마디 말들로 돈을 벌게 됩니다. 이 순간에도 많은 이들은 돈 되는 이름을 찾기 위해 씨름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잘 지어도 대박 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획기적인 상품만큼 중요한 마케팅 네이밍. 여러분이 어필하고자 하는 제품의 이름과 그렇게 작명한 이유를 작성해보세요.
자, 이렇게 작명의 기술을 배워보셨습니다. 아, 잊지 말아야 될 것, 상품의 이름은 제품의 속성을 반영해야 됩니다. 그러니 이름만 보고도 과연 이 상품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에게 기억되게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이걸 알려주는 그 전체 속성을 쏙 담는 것, 이게 관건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쉽게 떠올려야 됩니다. 돌아서서도 언제든지 그 상품, 아 그래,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멋진 상품 이름. 아, 요즘의 트렌드는 뭐라고요? 상품의 감정을 담는 거죠. 느낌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시대가 변했죠. 예전처럼 밋밋한 것이 아니라 상품 이름에서 이미 느낌 언어를 줄 수 있는 것, 이런 게 트렌드입니다. 아무쪼록 원하시는 멋진 상품 작명을 잘 지으셔서 더욱더 성공적인 작명의 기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